교과서 어, 백사 쪽을 펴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알아볼 내용을 확인해 볼게요. 육이오 전쟁 이후 경제성장 과정을 이해하고 성장할 수 있었던 원인을 설명할 수 있다. 자, 육이오 전쟁 이후에 경제성장 과정을 우리가 알아볼 거고, 그 성장할 수 있었던 그 원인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로 이동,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 우리나라는 음, 육이오 전쟁으로 산업시설이 대부분이 파괴가 되었어요. 그렇겠죠, 전쟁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국토 전체가 폐허로 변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의 이후로 이렇게 두 가지 결과가 나타났어요. 자, 사진으로 확인해 보면, 음, 자, 이 사진 보이나요? 네, 육이오 전쟁으로 파괴된 서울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자세히 보면, 음, 집이라든가, 그 다음에 공장, 그리고 다리, 도로 등의 시설들이 다 파괴가 되어버렸어요. 거의 완전 폐허가 되어버렸다는 거죠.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괴된 여러 시설을, 어, 복구하고, 복구해야 되겠죠. 파괴가 됐으니까 경제적으로 자립하기 위해서, 자, 중요합니다. 공업을 발전시키는 데 힘을 모았습니다. 공업. 천구백오십 년대는, 어, 다른 나라의 도움을 받아서 농업 중심의 산업구조를 공업 중심으로 바꿔, 공업 중심의 산업구조로 변화시키려고 노력을 했어요. 공업 중심이라고 했는데 다른 나라, 예를 들면, 어, 미국의 도움을 가장 많이 받았죠. 자, 미국으로부터 설탕이라든지 밀가루, 그리고 면직물 등의, 등을 받아와서, 음, 산업으로 발전시키기 시작했어요. 자, 예를 들면 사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미국으로 받은, 받은 이런 원료를 바탕으로 해서 여기 보면 뭐 설탕 공장이 있죠. 설탕 공장이. 또 이제 밀가루를 생산하는 근로자들.
계속 보겠습니다. 자, 이 시기에는 생활에 필요한 물품, 생활에 필요한 물품을 만드는 식유품, 음식들, 두 번째는 섬유 같은 것들, 옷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만드는, 자, 무슨 산업? 중요합니다. 그렇죠. 소비재 산업이 주로 발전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약을 해보면, 자, 육이오 전쟁이 끝난 천구백오십 년대는 생활에 필요한 물품인, 물품을 만드는 산업인 소비재 산업이 발전을 했습니다. 이 소비재 산업은 어떤 거죠? 그렇죠. 생활용품을 만드는 것 사업입니다. 생활용품. 이해했나요? 네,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과서 백오 쪽입니다. 확인해 계속 읽어볼게요. 자, 청, 자, 오십 년대는 소비재였고 이제 육십 년으로 넘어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에는 정부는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어요. 자, 이게 뭐냐? 경제를 발전, 발전시키기 위해서, 어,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팔십육 년까지 오 년 단위로 추진한 경제 계획입니다. 자, 이때 시작을 했고, 어, 그리고 육십 년대는, 어, 국내에서 생산한 제품을 해외로 뭘 하고자 했다? 그렇죠. 수출을 하고자 했어요. 자, 수출 위주의 산업을 발전시키기 시작합니다. 그 이후 정부는 기업이 제품을 생산하고 운반해, 생산하고 그리고 운반해서 수출할 수 있도록, 자, 어떤 산업을 발전시켰냐면 정유시설, 발전소, 고속국도, 항만 등을 건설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정유시설, 발전소, 고속도로, 항만 같은 것들을 우리는 사회 간접 자본이라고 합니다. 자, 이 사회 간접 자본은 뭘 보고 사회 간접 자본이라고 하냐면, 어, 사회 산업의 발전에 기반이 되는 것들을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수출을, 수출 위주의 경제를 계획했기 때문에 이런 사회 간접 자본을 국가에서 잘 조성을 해줘야지 기업들이 사업을, 즉 산업을 잘 발달시킬 수 있겠죠.
자, 예를 들면 음, 그 밑에 그림을 확인해 볼게요. 먼저 음, 정유공장을 건설했습니다. 정유공장. 정유가 뭐냐? 정유는 석유를 원유 상태에서 사용 가능한 형태로 깨끗하게 하는 것을 정유라고 하는데, 국가에서 이 정유공장을 왜 세웠을까요? 그렇죠. 기업들이 공장을 돌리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주기 위해서입니다. 누구에게? 기업들에게. 두 번째, 수력발전소. 마찬가지로 이 수력발전소를 만든 이유도 뭘까요? 그렇죠. 이 기업들에게 에너지를, 공장을 돌릴 수 있는 에너지를 공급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자, 밑으로 내려오면 다음에는 어, 지금도 있는 이 경, 고속국도, 고속도로죠. 이 고속도로를 왜 만들었을까요? 그렇죠. 기업들이 만든 상품을 자유롭게 이동시키기 위해서였어요. 기업들이 만든 상품을 어, 자유롭게 이동시키기 위해서. 누굴 위해서? 그렇죠. 기업들을 위해서. 다음, 항만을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어, 다른 나라로 수출을 갈 때 배들이 쉽게 어, 다닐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이것도 결국 뭐다? 그렇죠. 기업들의 기업들을 지원해주기 위한 거였죠. 그래서 상품을 자유롭게 편하게 이동시키기 위한 위해서였습니다. 결국 기업을 위한 것들이었죠. 그래서 정부는 이런 시설들을 많이 개발을 해줬고 수출 위주의 산업을 발달시키기 시작한 거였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또한 제품을 수출하는 기업에 자, 이렇게 사회 간접자본만 해준 게 아니라 세금도 내려주고, 그리고 기업이 다른 나라의 다양한 제품을 쉽게 수출할 수 있도록 지원까지 해주었다는 거. 이해했나요? 좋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육 쪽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기업은 정부의 경제개발 계획에 따라서 어, 섬유라든지 신발, 가발, 의류와 같은 경공업 제품을 만들어 수출하며 성장을 했습니다.
이 경공업은 뭐냐? 자, 식료품, 섬유, 종이 같이 비교적 가벼운 물건을 만드는 산업을 말합니다. 자, 지금 우리가 지금 천구백육십 년대를 말하고 있죠. 천구백육십 년대는 이렇게 비교적 가벼운 물건을 만들 수 있는 경공업을 중심으로 산업, 기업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선진국보다 자, 자원이랑 기술은 부족했지만 중요합니다. 노동력은 풍부했어요. 일할 사람은 많았다는 거죠. 일할 사람도 많고 그리고 임금도 굉장히 쌌어요. 그래서 기업은 많은 노동력이 필요한 제품을 기업은 많은 노동력이 필요한 제품을 낮은 가격으로 생산해서 수출을 하면서 빠르게 성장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면서 우리나라 국민들의 소득도 점점 증가를 하게 되었고요. 사진을 보면 의류 생산 육십 년대에 의류 공장에서 어, 옷을 만드는 모습들이죠. 그리고 또 이쪽은 신발을 만드는 모습들이에요. 자, 이런 의류나 신발 같은 가벼운 거를 만드는 산업을 우리는 그렇죠, 경공업이라고 그러죠. 경공업. 자, 이렇게 수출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그래프를 확인해 보면 천구백오십육 년에는 수출액이 이 정도였는데 육십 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기 시작하면서 급속도로 증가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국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천구백오십육 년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엄청 많이 수출량이, 수출액이 증가했죠. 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는 어떤 가벼운 물건을 만드는 산업인 그렇죠, 경공업이 발달을 했다. 경공업은 예를 들면 옷이나 신발 같은 것들을 만드는 산업이죠. 그래서 이 경공업이 발달한 이유가 뭐였죠? 그렇죠. 노동력이, 우리나라는 이 당시에 노동력이 풍부했고 그 근로자들의 임금이 굉장히 쌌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제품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만들어서 수출이 가능했다는 거죠. 이 수출이 가능해지면서 우리 국민들의 살림살이도 나아지기 시작했다 라는 것을 오늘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학습한 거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